3차시를 시작하겠습니다. 3차시의 제목은 케빈 선생님 그리고 교육과 학력의 한국 현대사로 정했습니다. 3차시의 학습 목표는 한국 사회에서 교육이 중요한 문제였던 맥락을 이야기할 수 있다입니다.
영어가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수학하고 사회가 어렵지 않았나.
난이도는 그렇게 차이가 있는 것 같진 않은데요. 주관식이 처음이라서 조금 낯설었던 것 같아요.
먼저 이것을 알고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대학 입시의 중요성은 크게 아주 널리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한국인들에게는 당연한 것이고요. 외국인들에게도 이러한 현상은 아마 알려졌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대학 입시가 왜 중요하죠? 좋은 대학에 가기 위해 가는 것이 필요하고, 좋은 대학을 가려면 경쟁을 해야 되고, 경쟁을 해야 되는 이유는 좋은 대학은 그 대학을 다닐 때, 그리고 무엇보다 대학을 나온 이후에 삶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네가 군대 가기 전에 2번, 군대 제대하고 2번, 도합 4번의 수능을 봤잖아? 문법, 어휘, 작문, 회화. 솔직히 씨발 English? 네가 10배는 더 잘 가르칠걸 매일같이 술 처먹는 대학생 씹새끼들보다?
그건 그렇긴 하지.
그래.
아, 근데 그 집에서 날 받겠냐 이 말이지. 난 대학생이 아닌데.
구라를 좀 치지 뭐. 아, 괜찮을 거야. 일단 내 소개로 가는 거니까. 그리고 너도 하는 거다.
응, 그럼 뭐.
야, 뭐야. 기정이가 그렇게 손재주가 좋다며? 포토샵 같은 것도 잘하고.
기우의 대학 재학 증명서를 딸인 기정이 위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위조된 문서를 놓고 아빠인 기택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문서 위조학과, 이런 말을 얘기하죠. 이 학력에 대해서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중요하게 시하게 생각하고 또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거, 흥미로운 장면이죠.
서울대학교 문서위조학과 뭐 이런 거 없나? 야, 이 기정이에 수석 입학하겠다.
영화 기생충의 기본 이야기의 출발점은 과외 선생님입니다. 개인교사지요. 이 개인교사와 관련하여 교육 문제가 영화에서 중요한 모티브로 등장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선 그 동익의 집을 보겠습니다. 자식에게 개인교사를 붙여줄 수 있는 정도의 집안입니다. 당연히 그 부모인 동익과 부모의 교육 수준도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다른 집은 어떻습니까? 기택의 집을 보죠. 기택의 자녀인 기우와 기정은 일단 20대의 나이로 보이고 대학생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영화에서 나오듯이 학생이 아닙니다. 일단 기우는 재수생, 그것도 사수생이라고 나오고요. 대학생이 아닌 거죠. 또한 기정은 미술대학 준비생이라고 나오는데 대학생인지 아닌지 불분명하게 처리됩니다만 대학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영화 전체에서 교육은 큰 어떤 이야기의 어떤 큰 줄거리를 하고 있죠. 한국 사회에서 교육은 매우 중요합니다. 일단 기본적인 원칙부터 이야기하면 보편적으로 당연히 교육을 받으면, 그것도 고등교육을 받으면 좋은 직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좋은 직업은 사회적 성공과 부와 권력을 가져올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원칙을 매우 단순화하면, 기계식으로 단순화하면 이렇게 됩니다. 졸업장이죠. 고등교육기관에 졸업장이 있으면 그것은 높은 지위를 얻을 수 있는 일종의 신임장이 됩니다. 졸업장이 있으면 사회주의 향상과 경제적 이익을 도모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교육의 부정적인 맥락이 이 학력이라는 단어에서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이 학력이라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학력은 한국말로는 하나입니다만 한자로는 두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먼저 힘력자를 쓴 학력입니다. 이것은 일반적이고 긍정적인 의미입니다. 학문의 실력이나 학문을 쌓은 정도나 수준이죠. 영어로는 아카데믹 어빌리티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런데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경력이나 이력을 말할 때 쓰는 력자를 붙이는 학력입니다. 이거는 학교를 다닌 경력, 공부한 이력입니다. 그러니까 학교를 다닌 경력이나 이런 걸 이해할 수 있는 건데 이 두 번째가 문제입니다. 이 두 번째 학력에 기반한 학력주의라는 게 있습니다. 자격증 또는 뭐 졸업장, 그런 신임장의 바탕을 둔 이력과 경력을 중시하는 관행과 경향입니다. 자격증의 바탕을 두는 거죠. 이 학력주의가 문제가 되는 이유는 단순화되고 왜곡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고등교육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넘어 소수만이 다닐 수 있는 학교에 들어가야 한다는 것이 됩니다. 왜 소수만이 다닐 수 있는 학교에 들어가야 하느냐? 학벌에 들어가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학력에서 학벌로 넘어갑니다. 학벌은 뭐죠? 출신 학교나 학파에 따라 이루어지는 파벌입니다. 근데 이것이 일종의 어떤 생각이나 이념으로 확장이 되면 학벌주의가 됩니다. 학벌주의는 뭐냐? 학벌을 중요하게 여기는 입장이나 태도입니다. 이렇게 되면 학력에서 학벌까지 오게 되면 의미가 많이 달라져 있죠. 물론 교육은 언제나 중요했습니다. 한국 역사 속에서도 그런 교육의 중요성은 언제나 얘기됐습니다. 특히 시험과 관련이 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시험을 통해 높은 자리를 차지하는 것은 고려시대부터 시작됐습니다. 과거라는 게 있었죠. 관료로 등용하기 위하여 보는 시험이죠. 고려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시험인 이 과거를 통해서 관료 등용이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그 중세시대, 전근대 시대에는 이 시험을 통해서 관료로 올라간다는 것은 일부 고위급, 일부 양반에 한정하는 것이고, 그래서 당시를 양반 학력 학벌 사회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좀 더 확장된 것이 개항 이후 근대 교육이 도입되면서 이후입니다. 이제 신분제가 폐지되고 시험뿐만 아니라 다른 형태로서 시험, 관료 입직 이외에도 학력은 전문직 획득을 위한 도구가 됩니다. 이제 의사나 어떤 공학 쪽으로 나간다거나 아니면 법학 쪽으로 나간다거나, 또한 이런 것이 식민지기 들어오면 고등교육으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식민지 고등교육으로 넘어오면 사회적 배경과 경제적 기반이 두터워야 가능했던 그 교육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러한 상황에서 해방 이후 미군 전기를 맞이합니다. 이 해방 이후 미군 전기인 1940년대 그리고 1950년대까지 교육이 출세의 지름길이라는 인식이 확고하게 박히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것을 교육론이 등장한 역사적 배경으로 볼 수가 있는데, 한국 현대사가 시작된 이후 경험으로 교육의 효과가 입증이 됩니다. 먼저 해방 이후가 되면 식민지 관료가 모두 빠져나갑니다. 왜냐하면 이 일본의 식민지 시대에 조선을 통치했던 주요 관료는 당연히 거의 대부분이 일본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해방이 되고 식민지 통치가 끝나면서 일본인 관료들이 떠납니다. 그들이 떠난 자리에는 당연히 이 남한이라는 대한민국의 나라를 어떤 관리할 수 있는 관료층의 인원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학력 소유자의 수요가 증대합니다. 그래서 식민지기에 어떻게든 학력을 확보한 사람들, 고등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일본인들이 빠져나간 고위직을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정한 고등교육만 받았어도 취직이 가능했었던 거죠.
이러한 시대가 결국은 다시 한국 사람들에게 학력이 사회적 지위 상승을 할 수 있는 방법임을 각인시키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후에도 60년대, 70년대 산업화 단계에도 학력은 사회적 지위 상승을 기할 수 있는 유력한 방법이었습니다. 현대 한국 사회에서 학력과 학력주의, 학벌주의의 뿌리는 일제시대부터 시작됩니다. 일제시대부터 고등교육이 시작되었으니까요. 그런데 그것이 발동된 것은 해방 이후 미군정기 이후입니다. 그러니까 경력 및 학력을 갖추고 있는 사람들이 대거 높은 자리로 올라가고 어떤 그러한 것에 학력의 효과가 있다는 것, 교육을 시켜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 어떤 역사적 경험으로 남은 거죠. 그런데 학력주의, 학벌주의가 다시 한번 현재와 같은 형태로 체계화된 것은 1970년대 이후입니다. 일단 거기선 두 가지 이유를 들 수 있습니다. 첫째, 1970년대에 들어 서울대와 일부 사립대가 일류 학교로 등장을 합니다. 그것은 왜 그렇게 되느냐? 물론 그 앞선 시기에도 학력과 학벌주의가 있었지만 40년대, 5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멀리는 늦게는 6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그때 고위급, 고운 고등교육을 받았던 사람들의 학력은 대단히 다양한 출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주로 일본 유학생들이 많았고 또 간혹가다 영미권 유학한 사람들도 있었죠. 그 사람들이 다양한 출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떠한 파벌이 형성되지는 않았는데 이제 해방 이후에 태어나서 한국 현대사에 들어와서 어떤 성장하고 교육을 받은 세대들이 이제 서울대를 포함하여 일부 사립대를 포함한 일류 학교로서 뭉치기 시작한 겁니다. 이것이 학벌주의, 그리고 학벌 집단이 등장하고 학벌주의가 심화된 하나의 사례였습니다. 또 하나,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대학 진학률이 증가합니다. 대학이 많이 늘어난 것도 있었고 대학생의 인원이 많이 늘어난 것도 있었죠. 그렇게 되면 같은 대학을 다니더라도, 같은 대학을 나왔더라도 소수를 구분하려는 그런 게 생기죠. 그래서 학벌주의가 심화돼서 서울대를 비롯한 소수 학교에만 학벌을 따지는 그런 것들이 심화되는 것이 있었죠. 따라서 이때부터는 또 영미권 유학도 늘어나서 영미권 유학의 조건도 학벌을 추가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산업화 이후 단계에 들어오면 이 학벌주의는 역효과를 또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그 역효과를 일으킨다는 것이 사람들의 시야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학력의 순기능은 업적이나 능력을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런 순기능과 별도로 형식주의나 어떤 졸업장의 명목주의에 기반한 그것만 확인하려는 역기능을 발휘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 사람들에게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죠.
일류를 하다 학벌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류 특정 학교의 졸업은 지배 집단에 합류할 수 있는 자격을 얻는 것이고 장차 사회경제적 지위와 안정을 보장받을 수 있는 보증수표라는 것이 1970년대 이후 한국인들의 뇌리에 강하게 박히게 됩니다. 영화 속에도 등장하는 한 에피소드, 그리고 그것이 실제로 있었던 일이었음을 하나 얘기해 보겠습니다. 영화 속에서 기우는 학력을 위조합니다. 그리고 그건 얘기하죠. 이것이 위조나 범죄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왜냐하면 자기는 꼭 이 대학을 갈 거니까요. 갈 거라고 얘기를 하죠. 이것과 관련해서 현실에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2007년 신정아 씨 사건입니다. 이 신정아라는 사람은 2000년대 초반, 초중반 미술관 업계 및 미술사학계에서 그야말로 떠오른 새로운 학자였습니다. 젊은 여자분 학자였는데 학력이 좋았습니다. 서울대를 중퇴했고 미국에서 학부를 나와서 미국 아이비리그의 좋은 학교에서 미술사 박사를 나오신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서울 시내 주요 미술관 큐레이터를 했고 동국대 미술사학과 교수에 취임을 합니다. 또 2000년대 중반 한국에서 유망한 예술축제였던 광주 비엔날레 총감독으로 발탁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지만 허위 학력이었음이 밝혀집니다. 한국 사회에서 큰 충격을 받아들여졌고요. 결국 이런 신정아 사건은 좋은 학교와 그리고 미국 유학이라는 허위 경력을 확보하면 그것을 통해서 한국 사회에서 높은 지위를 얻을 수 있다라는 그것을 활용한 사례였던 거죠. 큰 충격이었고 당시 미국 유학생들의 허위 학력이나 이런 것들이 크게 검증되고 밝혀지는 후폭풍들이 있었습니다. 네, 3차시 정리하겠습니다. 영화 기생충에서는 자녀 교육 문제가 중심 소재로 등장합니다. 여기서 저는 한국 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교육의 의미를 읽었습니다. 좋은 학교를 보내야 하는 이유는 학력이 곧 학력으로 그리고 학벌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짧게 말하면 학력과 학벌이 권력과 부를 가져옵니다. 이것이 과연 계속 유효하고 긍정적인 힘을 발휘하고 있는가라고 질문해봐야 될 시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영화 기생충은 그 문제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볼 지점을 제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